헤라클레스 친구인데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진짜 멋지죠. 이 친구는 뮤엘러리 사슴벌레인 것 같아요. 어떤 기라파톱사슴벌레인데 실제로 보시면 그 차 처음 사가지고 광택 엄청 많은 것처럼. 네, 안녕하세요. 대부입니다. 오늘은 일본에 위치한 곤충샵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여기 왔는데요. 여기 오사카에 비교적 최근에 새롭게 생긴 곤충샵이라고 해요. 글로벌 오사카도 있고 다른 곳도 있다는데 일단 여기는 많이 촬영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지금 바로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헤라클레스 친구가 있는 것 같은데 이쪽 안에 보시면 보이네요. 지금 젤리를 먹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 이 헤라클레스 등껍질이 노란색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잖아요. 이게 습도에 따라서 색이 바뀌는 걸로 알고 있어서 조금 습하면 저렇게 까만색을 띠고 건조해지면 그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노란 색깔 등껍질을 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표본들도 되게 많이 전시되어 있는 것 같고 일단 첫 매장 들어오자마자 분위기는 엄청 깔끔합니다. 그냥 정렬이 쫙 돼 있어요. 전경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쪽은 생물들 코너인 것 같고 왼쪽은 용품인 것 같은데 정리 상태가 보시면 진짜 깔끔합니다. 딱 각을 맞춰가지고 한 것 마냥 정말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여기 생물들도 종류별로 짝짝짝짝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개체들 궁금한 게 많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 진열대 있는 거는 아마 헤라클레스인 것 같아요. 저도 일본어를 못 읽어서. 근데 안에 있는 친구들을 보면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헤라클레스 가격은 한 27,000엔에서 뭐 2만엔 정도 수컷 아이들은 하는 것 같네요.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지금 20만원대인 것 같죠? 이쪽 위쪽에 이제 성체 헤라클레스들이 있다면 아래쪽에는 애벌레 친구들도 있는 것 같은데 이 친구는 그 그란티? 그란티라고 이렇게 이 친구는 아마 미국인가? 그쪽 산지였던 것 같은데 저도 자세히 기억은 나지 않네요. 이 그란티 친구의 유충? 애벌레 친구도 파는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코카서스 애벌레? 여기는 아마 티티오스인가? 다양한 이제 dynasty 쪽 아이들을 많이 애벌레들을 앞에 놔둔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아무래도 인기가 제일 많은가 보네요. 맨 앞에 있는 거 봐서. 그리고 아까 사장님께서 뚜껑을 열어서도 볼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해서 중간에 좀 이쁜 아이들을 꺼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사장님께서 꺼내서 보여주셨는데 지금 헤라클레스 친구인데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진짜 멋지죠? 아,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
아, 이게 아종이 헤라클레스도 헤라클레스 리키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 친구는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라는 종이래요. 와, 뿔이 진짜 멋지지 않나요? 크기도 상당하고 제가 옛날부터 꿈이 헤라클레스를 한번 키워보는 거였는데 이 친구랑 여기 있는 이 암컷 친구랑 한 쌍으로 해서 판매 중인 가격이었더라고요. 저도 언젠가 기회가 되면 꼭 진짜 키워보고 싶은 종입니다. 진짜 매력적이지 않나요? 누구에겐 징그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 진짜 너무 이쁩니다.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장님이 제가 옆에서 힘들어 하시니까 직접 열어서 보여주시는데 이 친구는 뮤엘러리 사슴벌레인 것 같아요. 지금 뮤엘러리도 이렇게 한 쌍으로 판매 중이신데 지금 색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 친구는 그 호주에 사는 사슴벌레인데 이 색깔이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고 원래 이 색깔이에요. 이게 노멀 폼인데 원래 그냥 이 자체가 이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무지개색 사슴벌레라는 약간 별명이 있는데 그 이름이 왜 붙었는지 뭔가 느낌이 오시나요? 진짜 저는 원래 곤충을 엄청 좋아했어서 이런 걸 보면 되게 약간 좀 설레고 되게 뭔가 키우고 싶고 그런 기분이 드는데 지금 보시는 분들은 어떤 <laughs> 기분이 드실지 모르겠네요. 우리나라는 이런 게 아예 불법이라 키울 수 없어가지고 진짜 너무 안타깝습니다. 크기도 이 정도면 이 친구들이 엄청 작은 소형종 친구들인데 크기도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왼쪽이 이제 수컷, 오른쪽이 암컷이에요. 이렇게 젤리를 커팅해서 맛있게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진짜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이쪽 전체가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뮤엘러리 사슴벌레들 친구들이 한 쌍씩, 전부 다 한 쌍씩 분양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데이터들은 이제 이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CBF1이 제가 알기로 사육상 이제 누대수 이런 걸로 해서 이제 새로운 교배를 해서 서로 다른 혈이 다른 친구들끼리 하면 이제 CBF1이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이 친구는 이제 CBF3면 같은 이제 부모에서 나온 자손들끼리 세 번째 됐다는 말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암컷, 수컷, 이거는 프리 사이즈라고 하는데 사이즈가 작아서 기입을 안 하신 것 같고, 이 친구는 이제 크기가 적혀 있죠. 여기 50mm, 33mm 이렇게 크기를 적어주시고, 이거는 이제 우아일이라고 성충이 됐을 때 날짜를 기록해 놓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분양 중이신 것 같습니다. 이쪽은 되게 친숙하실 수도 있는 장수풍뎅이가 있어요. 일본 장수풍뎅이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랑 거의 똑같이 생겼거든요. 이렇게 장수풍뎅이 유충도 판매 중이십니다. 그리고 와, 이 암컷들 크기 보세요. 이 장수풍뎅이도 우리나라 장수풍뎅이 암컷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암컷이 우리나라 장수풍뎅이 수컷만 하죠. 역시 헤라클레스 암컷은 진짜 한덩치합니다. 새롭게 이 친구를 지금 제가 꺼냈는데 이 친구가 타이타누스거든요. 이 뿔 한번 보실래요? 이 앞에 이 내치랑 이 뿔에 진짜 손가락을 넣으면 정말 진짜 아작날 것 같습니다. 저희 나라에서 흔히 산에서 막 날라오던 그 친구들의 뿔이랑은 진짜 차원이 다르죠. 두께부터가 와, 진짜 이 떡대랑 이 크기가 제 손이랑 한번 비교해 보시면 제 손가락이거든요. 제 손가락이랑 보시면 진짜 커요, 진짜.
거의 손가락보다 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크기는 사실 여기 나와 있거든요. 이게 몇 센치냐면 이 수컷 같은 경우가 95mm, 이 타이타노스 뭐 기네스 이런 친구는 막 118mm, 뭐 110mm 막 이렇게까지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거 따지지 않고도 그냥 이 친구 자체만으로도 9cm인데 엄청난 크기의 위압감이 오네요. 사슴벌레가 요만하니까 진짜 여기에 손을 물렸다가는 진짜 나만 하지 않겠어요. 이 광택이 또 있어요. 얘네들이 그냥 까만 게 아니고 이 사슴벌레들이 전부 다 이렇게 보시면 빛에 비치면 이런 광택 느낌이 있어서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다음 친구는 제가 아까 잠깐 설명드렸던 기라파 톱사슴벌레인데 꺼내서 이렇게 보니까 더 멋지지 않나요? 이게 뭐가 멋지냐, 막 곤충이니까 징그럽다 그러실 수도 있는데, 이게 또 곤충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게 뿔이 진짜 뭔가 사슴뿔 같고 되게 멋지거든요. 얘는 근데 사실 제가 알기로 이 뿔이 되게 무섭게 생기고 멋있게 생겼지만 무는 힘은 아까 그 두꺼운 친구에 비하면 세 배의 피라고 합니다. 근데 이 길이가 훨씬 더 뭔가 길고 쫙 뻗으면서 이 내치들이 진짜 멋져요. 제가 또 이렇게 수컷들만 보여드리니까 왜 암컷은 안 보여주냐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사슴벌레 암컷은 거기서 거깁니다. 다 똑같이 생겼어요. 거의 큰 차이가 없어서 수컷들 위주로 보여드리는 거고, 곤충은 그래서 수컷이 훨씬 비싸거든요. 웬만한 경우에는. 그래서 이렇게 수컷으로 종을 이제 보여드리고 있어요. 진짜 이렇게 다양한 곤충을 키울 수 있다는 것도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진짜 멋지네요. 다른 친구도 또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사슴벌레를 찾았는데 이 친구의 이름은 타란두스 광사슴벌레거든요. 지금 이 광이 보이시나요? 빛이 너무 세서 너무 너무 빛반사가 많을 것 같은데 실제로 보시면 그 차 처음 사가지고 광택 엄청 많은 것처럼 이 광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실제로 보면 진짜 반딱반딱 거립니다. 그리고 뿔도 그렇고 진짜 제가 너무너무 실제로도 이제 보고 싶고 키우고 싶었던 종류인데 와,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이 친구는 와, 어떻게 이러지? 이 친구는 특히 사육도 쉽지 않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일반 이게 사슴벌레 같은 경우는 균사를 많이 먹이는데 일반 균사는 못 먹이고 기화균이라고 이제 기화제 균사를 또 먹여서 키워야 되는 종류라고 하는데 키우기도 좀 까다롭고 그만큼 또 이제 컸을 때 이 멋있는 그런 느낌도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쪽은 뭔가 싶으실 텐데 웬 냉장고 안에 이런 무슨 실험실 같은 그런 물건들이 있잖아요. 이게 그 균사거든요. 이 사슴벌레들을 크게 키우기 위해서 영양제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 이제 톱밥이나 이런 것도 먹지만 이런 균이 들어가 있는 배양된 그런 밥을 먹으면 사슴벌레가 좀 더 크고 잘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균사들을 먹여가지고 키우는데 이쪽은 이제 완제품 균사들인 것 같고 요 아래는 블럭 균사, 이쪽은 제가 봤을 때 상태가 이상한 거 봐서 기와균인 것 같은데, 이게 아까 그 제가 보여드렸던 타란두스 친구들은 이런 균을 이제 배양해서 먹여야지 이제 또 되거든요. 특히 산란도 이런 기와균사, 아니 기와산란목이라고 해서 그 나무를 균에다가 이제 배양시켜서 이런 식으로 만든 건데, 이렇게 다 구비되어 있어서 판매를 하니까 확실히 여기서는 타란두스 같은 친구들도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여기 안에는 아마 이제 17도인 거 봐서는 저온으로 관리하는 이제 사슴벌레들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요. 이게 타란두스 친구들도 저온종이라서 이 친구들도 저온에서 이제 키우는 것 같고, 몇몇 친구들만 성충이 돼서 조금 더 높은 온도에 놔둔 것 같아요. 여기는 뭐 되게 조금 그냥 정갈이나 밀리패드까지 있는 그런 샵이었어요. 보시면 전경이 진짜 깔끔하고 누가 와도 되게 기분 좋을 만한 그런 샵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 500엔을 내면 이제 만질 수도 있게 해주고 같이 사진도 찍을 수 있다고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혹시 오사카 놀러 오신 분이 있으시면 놀러 와서 한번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